하루 일당이 기본적으로 이십만 원 돈 나가고 있습니다. 월급은 거의 사백에서 오백 사이 되지 않을까. 아무것도 모를 때 오셔가지고 집을 재는 것도 모르시고 그러셨던 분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같이 하다 보면은 창업하시는 것 같습니다. 옥상과 벽체 전문 방수기업인 스틸업 건축을 맡고 있는 황성화라고 합니다. 저희는 자재를 철로 만든 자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스틸이라는 단어가 들어갔고, up이라는 것은 건물이라든지 집이라든지 생활적인 디자인이나 모든 것을 up한다는 뜻에서 스틸업이라고 짓게 됐고, 전에는 회사에 소속돼서 방수나 디자인 벽체를 시공하는 입장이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디자인을 구현해 보고 싶어서 창업하게 됐고요. 제가 생각했던 만큼의 자부심 이런 걸 표현해 보고 싶었습니다. 디자인도 같이 해서 이 건물에 어울리는 자재와 색상, 어떤 모양으로 할지를 많이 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이제 무료 견적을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가서 집을 보고 문제점을 드리고 다음에 견적서를 발송해 드리거든요. 저희 업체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하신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방문해 드려서 여기는 어떻게, 저기는 어떻게 말씀을 드린 다음에 색상이나 이런 것도 제가 이제 디자인 작업을 해서 보여드리면은 수정을 다시 해서 공사가 들어가게끔 하고 있습니다. 이 색상이 아니다 그러시면 다시 색상으로 다시 입혀드리고 다시 수정해서 보내드려서, 왜냐면은 한 번 하실 때 잘 하셔야지 괜히 그냥 맡겨놨다 안 예쁘다 그러시면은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많이 소통을 하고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견적은 바뀌는 건 거의 없고요. 특이사항으로 뭐 더 비싼 자재를 원하시는지 뭐 그러실 때는 좀 바뀔 수 있지만 거의 웬만해서는 뭐 처음 견적이 그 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건물도 한 세 번 정도 더 상의하시고 맞춰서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호우주의보가 내렸기 때문에 혹시라도 실내 인테리어를 하는 데 있어서 한 방울이라도 이제 비가 새게 된다면은 모든 공정이 스톱이 되기 때문에 다 아침부터 나와서 보고 있습니다. 제가 관련된 작업은 아니지만 제가 지붕이나 벽면에 대한 모든 방수를 책임졌기 때문에 지금은 비가 안 새고 실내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공사를 하고 계십니다. 제 성격이 많이 체크하고 있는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만에 하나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기술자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해결해 드립니다. 아무것도 모를 때 오셔가지고 집을 재는 것도 모르시고 그러셨던 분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같이 하다 보면은 완벽하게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시고 창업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일을 했는데 저희를 좀 잘 보셨나 봐요. 저 일하는 것도 좀 재밌게 하고 저희가 시공한 거에 대한 만족감이 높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도 이런 것 좀 배우고 싶어요. 아, 오셔요. <laughs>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왔어요. 와서 지금 어, 기술자가 돼가지고 잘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친한 상태로 나 좀 도와줘 그러면은 어, 도와주러 오기도 하고 완벽한 기술자가 됐습니다. 이제 독립했다고 봐야죠.
이 업종에서는 교육기관이 내는 게 없기 때문에 일을 배우러 오셔야 돼요. 많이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한 일 년이나 이 년 웬만큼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하루 일당이 기본적으로 이십만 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월급은 거의 사백에서 오백 사이 되지 않을까. 집을 보고 디자인을 해보고 싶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맞춰서 설명해 드릴 수 있고, 체력에 자신만 있으면은 상관없다고 봅니다. 옛날처럼 큰 소리 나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업무의 난이도는 처음 배우실 때는 뭐 그렇게 세지는 않지만은 올라가시면서 이제 신경 쓸 것도 많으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체력이나 시간 관념만 있, 있다면은 전혀 문제 없다고. 지금은 완벽한 사장이 되셔서 저보다 더 잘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잘 나가고 계십니다. <laughs>